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서 어, 주기도문 강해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오십이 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오십이 주에 거의 다 왔어요. 오늘하고 다음 주, 그 다음 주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 마치게 됩니다. 특별히 이제 마지막에 주기, 주기도문에 대해서 어, 하이델베르크가 강론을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께 어떤 필요를 요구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 계명이, 주기도문 말고 십 계명이 하나님 사랑에 대한 계명과 이웃사랑의 계명으로 크게 두 가지의 큰 계명입니다. 하나는 이웃의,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대한 계명이고 하나는 이웃사랑에 대한 계명입니다. 그렇게 그 십 계명이 두 부분으로 나누어지듯이, 나누어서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주기도문이 여섯 가지의 간구로 되어 있는데, 여섯 가지의 작은 간구로 되어 있는데, 이 여섯 가지의 작은 간구를 어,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이 처음에 세 가지의 간구인데 우리가 지난주까지 살펴봤던 거예요. 살펴봤던 내용인데 당신의라고 시작되는 단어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우리, 우리말 성경에는 이제 당신의라는 말이 번역이 되어 있지 않지만 원어에는 이제 당신의라는 말이 이렇게 있어서 그 당신의라는 단어로 시작하는 세 개의 간구이고, 두 번째 부분은, 두 번째 부분은 우리라고 하는 그 단어가 들어가면서 어, 어, 되는 세 가지 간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부분을 보면, 예, 첫 번째 부분 보여주세요. 첫 번째 부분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당신의 나라가 임하옵시며 당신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고, 이게 첫 번째 주기도문의 간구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부분은 어떤 내용이냐면 하나님 나라와 뜻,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기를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기를 소망하면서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부분은 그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간구하며 살아가는 존재들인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육간의 어떤 필요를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살아가야 되는가를 기록하고 기도하도록 어, 한 것이 바로 두 번째 간구입니다. 그 두 번째 내용을 보면 이렇게 이런 내용이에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들지 말게 하옵소서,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런 그 우리의 필요, 영육간의 필요에 대해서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오늘은 그 주기도문 중에서 그 두 번째 간구의 내용 중에서 첫 번째 간구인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에 대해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교훈하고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기도문 중에 어, 작게 봤을 때 네 번째 간구예요. 네 번째 간, 간구입니다. 우리 그 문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십오 문입니다.
백이십오 문입니다. 넷째 간구는 무엇입니까? 제가 답도 읽겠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인데 이것은, 이것의 뜻은 이러한 간구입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모든 것을 내려주시며 그리하여 오직 주님이 모든 좋은 것의 근원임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복주심이 없이는 우리의 염려나 노력, 심지어 주님의 선물조차도 우리에게 아무 유익이 되지 못함을 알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우리로 하여금 어떤 피조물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신뢰하게 하옵소서라고 그렇게 하이델베르크 요리 문답이 우리에게 어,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이 넷째 간구를, 넷째 간구를 세 가지 내용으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 근거해서 세 가지 내용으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세 가지 내용을 띄워주세요. 세 가지 내용이 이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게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나 세 가지 내용으로 나눠서 생각해 보면 직접적인 간구의 내용입니다. 직접적인 간구의 내용은 우리 몸에 필요한 모든 것을 내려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 주옵소서라는 간구가. 그리고 그렇게 간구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누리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바가 무엇이냐면 오직 주님이 모든 좋은 것의 근원이시며 주님의 복주심이 없이는 우리가 누리는 좋은 것들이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게 하옵소서라고 하면서 무언가를 그 받아 누리며 무언가를 알기를 원하셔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무언가를 알기 원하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배워야 될 교훈이 뭐냐면 어떤 피조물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게 하소서라는 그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달라는 간구의 내용이 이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것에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 그렇게 전체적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 네, 다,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조금 더, 조금 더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천구백구십 년대 우리나라 사십 대 남자의 사망률이 세계 일 위였다라고 해요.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미국보다도 사망률이, 미국이 우리보다 사망률이 높아요. 사십 대 남자의 사망률이 높은데 천구백구십 년대에 우리나라 사십 대 남자의 사망률이 세계 일 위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 것 같으세요? 네? 스트레스. 예, 스트레스도 그 이런, 어, 죽기 살기로 일했기 때문에 죽었던 것 같아요. 죽어라, 죽어라 일하니까 아마 견디지 못하고 죽는 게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전쟁 후에, 육이오 전쟁 후에 절대 빈곤에서 살았습니다. 육이오 전쟁 후에 절대 빈곤에서 살았고 그 빈곤을 벗어나기 위해 엄청나게 열심히 일을 하면서 살았어요. 그래서 그 유례 없이 어, 경제가 발전한 나라잖아요. 세상에, 세, 세계에서 어떤 나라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경제 성장이 빠르게 이루어진 나라가 우리나라잖아요. 그만큼 그때 정말 열심히 어, 우리 국민들이 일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천구백구십 년대, 뭐 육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까지 대한민국 경제가 한참 발전하는 시기였습니다. 아마 모든 사람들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저녁까지 쉴 틈 없이 일했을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이 그 증인이실 겁니다. 그 시기를 정말 일하는 시간으로 겪어오셨던 분들이실 텐데 그 시기에 증인이실 거예요. 쉴 틈 없이 아마 일했을 겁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죽어라고 일했을까요? 물론 이제 빈곤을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일했을 것입니다. 좀 더 잘 살기 위해서 그렇게 일했을 거예요. 아마 살려고 죽어라 일했을 거예요. 정말 더 잘 살려고 살려고 죽어라 일했는데 어쩌면 그 모습이 우리에게 사망의 어, 그림자를 드리웠을지도 모르고 그 모습 자체가 그 일하고 우리가 뭔가를 획득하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그것이 구원을, 우리에게 정말 더 좋은 가치를 줄 것이다라고 생각하면서 달려왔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일했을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일의 열매로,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일의 열매로 얻게 되는 물질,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얻게 되는 그 돈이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밤낮 없이 내 삶의 모습도 돌아보지 않고 일했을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어쩌면 어, 우리가 먹고 사는 것을 떠나서 이, 이것이 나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는 삶이고 내가 하는 일을 의지하는 삶이고 결국은 그 모습이 무엇으로 우리에게 나타났냐면 물질을 의지하는 삶으로 우리에게 나타났어요. 물질을 의지하는 삶으로 우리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어, 성경에는 물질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계속해서 경고를 하, 하고 있습니다. 물질을 의지하는 것, 거기에는 참된 가치가 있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고, 그 물질을 바라보면서 물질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은 헛된 결말로 어, 끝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특별히 이 물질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어리석은 삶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서 교훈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인데 제가 받들어서 읽겠습니다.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라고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예수님께서 이제 비유로 말씀하신 이 어리석은 부자는 많은 소출을 얻었습니다. 많은 소출을 얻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쌓아두는 것에 만족해해요. 그것을 쌓아두는 것에 만족해합니다. 쌓아둔 물건에 의지해서 마음의 평안을 얻는 거예요. 그렇게 마음의 평안을 물질 때문에, 쌓아둔 물질 때문에 마음의 평안을 기대하는 이 부자에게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라고 말씀합니다. 어리석다라는 거예요. 헛된 것을 쫓는다. 반대로, 반대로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하나님에 대해서 무언가를 쌓아놓고 재물에 대하여 오히려 부유하지 못한 자가 오히려 하나님 앞에 더 복된 삶임을 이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작 하나님이, 정작 하나님이 그 생명을 찾으실 때, 이 부유, 어, 부자에, 부자에게서 생명을 찾으실 때 부자가 의지했던 그 물질, 부자가 쌓아놨던 그 물질이 부자에게 아무런 도움이 될 수 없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질을 의지하는 것은 어리석은 삶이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아십니까? 이것이 모든 세상이 살아가는 방식이에요. 물질을 쌓아놓고 그것에 의지해서 내 안전을 삼고 그것을, 그것을 통하여 행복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세상의 삶의 방식입니다. 세상은 이렇게 물질 만능주의로 살아가요. 물질이 있으면 내가 안전할 것이다, 평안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계속해서 속삭이는 것들이 그러한 것입니다. 세상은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것이 어리석은 삶인지 알지 못하고 물질 만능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삶이 결국 우리로 하여금 참된 것을 바라보지 못하게 해요. 물질에 눈이 쏠려서 물질에 마음을 쏟아서 참된 것이 무엇인지 바라보지 못하게 하고 헛된 것에 머물게 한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그렇게 계속해서 물질을 쌓기만을 소망하면서 살아가게 만듭니다. 계속해서 물질 만능주의의 삶을 추구하며 자신을 착취해가며 사망의 길을 가게 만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은 물질 만능주의에 빠져서 참된 것을 찾지 못하고 헤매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은 헛된 것에 빠져서 정말 참된 것을 보지 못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헛된 것을 찾는 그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 일용할 양식을 구하면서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간구하는 그 간구의 내용이다라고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육체를 가진 존재입니다. 하나님처럼 영적, 영, 영인 존재가 아니에요. 인간은 육체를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육체의 삶을 살아가려면 물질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물질이 필요해요. 우리의 먹을 양식도 필요하고 어때요? 옷도 필요하고 집도 필요합니다. 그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얻기 위해서 일을, 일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것을 얻지 못하면 우리는 육체, 육신의 삶을 연장할 수 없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것을 구하기 위해서 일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물질이 우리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고 하나님이 우리 생명의 주관자 되심을 믿는 자들입니다. 죄의 결과로서, 죄의 결과로서 모든 인류가 어, 노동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땀을 흘려서 먹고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그 전에는 죄가, 죄가 우리를, 우리에게 들어오기 전에는, 아담이 타락하기 전에는 우리는 노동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동산을 가꾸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만들어가는 존재였어요. 노동이 그런 가치가 있었어요. 그런데 아담이 타락한 이후로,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온 이후로 우리가 하는 노동은, 우리가 땀을 흘려 하는 일들은 우리의 삶의 필요를 위해서, 우리가 먹, 먹을 것을 채우기 위해서, 입에 풀칠을 하기 위해서 하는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어, 우리의 노동, 우리가 일을 하면서 우리의 먹을 것을 채우기 위해 살아가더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허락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아는 자들이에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우리의 육체를 위해서 일을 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쏟지 않고 거기에 우리의 모든 정신을 쏟지 않고 그 모든 것을 허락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아는 자들, 그 하나님의 백성들만이 하나님께 일용할 양식을 구할 수 있는 존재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일용할 양식을 구한다는 것은 복된 일입니다. 정말 내가 하루하루 먹, 먹고 사는 게 힘들어서 그렇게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내 생명이 흘러나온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일용할 양식을 구한다는 거예요. 그게 정말로 우리에게 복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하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내려주시기를 간구하는 겁니다. 우리의 존재에 대해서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어, 이 간구는 우리가 결핍한 존재이고 우리에게는 주, 줘야 되는 존재가 있음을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 어, 무언가를 획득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누군가가 무언가를 허락해야 우리가 그것을 획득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고백. 그게 우리는 피조물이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내 힘과 능력, 내 힘과 능력과 지혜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믿음의 고백이 바로 이 네 번째 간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구하며 우리의 필요를 간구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성경, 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조금 더 자세히 얘기하는 거예요. 단순히 필요한 것을 얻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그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거예요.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게 아니라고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조금 더 자세하게 우리에게 풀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보여주세요. 네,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것을 내려준다는 간구는, 그리고 그것을 얻게 되는 이유는 그리하여 오직 주님이 모든 좋은 것의 근원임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복주심이 없이는 우리의 염려나 우리의 노력, 심지어 주님의 선물들조차도 우리에게 아무 유익이 되지 못함을 알게 하옵소서라는 그러한 고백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한 간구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육체에 피, 필요한 것을 채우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깨닫게 되기 위하여서 이렇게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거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유지하며 살아가도록 물질에 대한 공급을 받으면서 하나님만이 모든 좋은 것의 근원이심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참된 복과 안식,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아니, 하나님 자체가 우리에게 좋은 것, 좋은 것이라는 표현은 보다 더 하나님 자체가 우리에게 생명이심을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복주심이 없이는, 하나님의 복주심이 없이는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 애쓰게 되는 염려, 노력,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 애쓰는 염려나 노력, 염려가 죄는 아닙니다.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 염려하고 노력하는 것들, 그리고 주님이 주신 우리의 재능이나 우리의 은사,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서 복 주시지 않으면 우리에게 유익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구하면서 그것까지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그래요. 우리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달란트도 주셨고 우리에게 은사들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달란트나 우리의 은사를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사용합니까?
나를 위해 사용합니다. 나를 위해 사용해요. 나를 자랑하는 데 사용합니다. 하나님이 은사로 주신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여러 가지 은사를 가지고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세우는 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냐면 내 배를 불리고 더 물질을 불리는 데 사용하는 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것으로 내 안전을 만드는 데 사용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로 하나님을 벗어나는 데 사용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달아나는 데 사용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것을 사용해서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께로부터 달아나는 데 그렇게 사용하는 존재가 우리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타락한 이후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매 순간순간 붙잡아 주셔서 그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게 하시지 않으면 우리에게 허락하신 달란트나 은사, 우리의 염려나 노력 모든 것들이 하나, 우리에게 복, 우리에게 복되게 사용하지 못하는 존재가 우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에게 복 주시고 끊임없이 은혜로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우리에게 주신 것들도 우리에게 좋은 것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좋은 것이 되지 못한다라는 그 고백까지도 여기에 담아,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 깨달음까지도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간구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하나님만이 복됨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지 않으면 우리에게 주신 어떤 것도 우리, 우리에게 유익이 되지 않음을 알게 하소서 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는 기도에 이러한 기도, 깊은 기도의 내용까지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 간구는, 이 간구는 하나님의 존재와 은혜에 대해서 깨닫는 것을 넘어서, 그러니까 깨닫는 것을 넘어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냐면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마지막 궁극적으로 깨달아야 될 교훈에 대해서 우리에게 예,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한번 띄워주세요. 마지막 부분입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마지막 부분인데 책을 보셔도 되고, 그러므로 우리로 하여금 어떤 피조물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신뢰하게 하옵소서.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좋은 것이고 참된 생명이고 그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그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조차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데 사용하지 않는 것을 깨닫게 하셔서 결국 어떤 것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고 간구하는 것이 이 기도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근원이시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주어진 모든 것이 아무 유익되지 않음을 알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기에 다른 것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소서 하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맘모니즘에 빠져서 돈과 물질로 우리의 삶을 유지하려고 하며 돈과 물질을 확대하는 것을 통해서 내 행복을 늘려가려고 하고 내 안전을 튼튼히 해갈 수 있다고 헛되이 믿고 살아가는 우리를, 우리에게 참된 생명 되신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의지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일용할 양식이 되어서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이 되셔서 일용할 양식의 만나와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우리에게 베푸셨던 그 생명의 떡이 되셔서 우리에게 내려오셨습니다. 진짜 복과 안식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기 위해서, 생명과 평안이 무엇인지 알, 알게 하시기 위해서, 돈을 의지하며 사망의 길을 가는 우리를 위해 이제 그 길에서 돌이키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 생명의 떡이 되셔서 우리에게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가 죽어야 할 죽음을 당하셔서 이제 우리가 물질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은 우리의 만나 되시고 우리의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해야 돼요? 날마다 구하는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이 되시고 우리를 하나님께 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존재로 만드신다는 그 사실을 믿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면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아 누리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복의 근원이시고 우리의 의지이심을 고백하는 존재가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이고 교회입니다. 우리에게 우리의 일용할 양식이 되셔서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 붙잡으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 크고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누리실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질에 빠져서, 세상 것에 빠져서 하나님이 주신 것들조차 참된 복을 누리기 위해 사용하지 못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그 사망의 길에서 돌이키게 하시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시고 십자가와 부활의 사역으로 우리에게 구원 사역을 이루시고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일용할 양식으로 날마다 붙잡게 하심에 진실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그리스도 예수를 붙잡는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만나가 되셔서 하나님의 생명의 떡이 되셔서 우리에게 내려오시고 우리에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을 살게 하시는 그리스도 예수를 붙잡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